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패치 후 티어덱으로 떠오른 사팔리롤 전투기계 덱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의 전투기계 덱은 오렙 slow reroll을 해서 삼성작을 하거나 빠른 레벨업을 통해 육전투기계 시너지를 빠르게 맞춰주는 식으로 많이 사용됐었지만, 패치 후 그레이브즈의 큰 버프로 레벨업을 누르지 않고 삼 다시 일 라운드 사 레벨 팔 경험치 reroll을 해서 일 코스트 유닛들의 삼성작을 한 뒤 중반 타이밍에 강한 덱 파워를 바탕으로 snowball을 굴려 빠르게 육전투기계 시너지를 맞춰주는 식의 운영 방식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운영 방식의 경우 오렙 slow reroll 운영 방식보다 일 코스트 유닛들의 삼성작이 잘 될 확률이 높으면서 피관리가 수월하고 레벨업 운영 방식보다 후반 deck value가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어 현 시점 가장 안정적인 전투기계 운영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사팔리롤 후에 일 코스트 유닛이 적어도 하나는 삼성이 떠야 피관리가 수월하기 때문에 사팔리롤 직전까지 그레이브즈와 말파이트와 녹턴과 일라오이 중에 네 마리 이상 붙어준 유닛이 최소 하나 있는 상황에서 하시는 게 좋고, 코그모의 딜템이 덱 파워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초반에 레드나 스태틱과 같은 코그모의 코어템 각이 잘 나왔을 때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는 추천 은하입니다. 이 덱을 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은하는 바로 교환의 장 은하입니다. 매턴 reroll이 무료인 교환의 장 은하에서는 삼성작을 하기 굉장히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투기계 시너지 아이템이 있으면 빠른 육전투기계 시너지가 가능해 덱 파워가 크게 올라가는 덱 특성상 뒤집기 아이템이 잘 나오는 보물창고 은하에서도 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두 번째는 빌드업 과정입니다. 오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전투기계와 싸움꾼과 총잡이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때 카시오페아가 나와서 사전투기계 시너지를 받을 수 있다면 말파이트나 그레이브즈 중 하나를 빼고 사전투기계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육 렙 때는 카시오페아를 넣어 사전투기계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칠 렙 때는 카르마를 넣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준과 동시에 코그모의 캐리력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팔 렙 때는 카르마를 잠시 동안 빼고 우르곳과 빅토르를 넣어 육전투기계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구 렙을 가게 된다면 카르마를 다시 넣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그렇지만 만약 남아있는 상대방이 에이디딜 위주라면 카르마 대신 에코를 사용해 이잠입자 시너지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에코 대신 쓰레쉬를 활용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전투기계 특성 아이템이 있는 상황이라면 덱의 구성이 달라지게 되는데 칠 렙부터 이런 식으로 육전투기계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좋고, 팔 렙 때는 카르마를 넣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주고 녹턴을 우르곳으로 교체해 덱의 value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구 렙을 가게 된다면 에코나 쓰레쉬 중 잘 뜬 유닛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만약 말파이트의 삼성작이 잘 되지 않았거나 맵이 좁아 광역 씨씨기 효율이 좋은 외행성 은하에서 플레이하실 경우 말파이트 대신 나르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덱의 운영 방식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이 스테이지에서 레벨업을 누르지 않고 연패 운영으로 돈을 최대한 모아준 뒤 삼 다시 일 라운드 사 레벨 팔 경험치 때 돈을 다 써서 말파이트와 그레이브즈와 녹턴과 일라오이의 삼성작을 봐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때 삼성작의 중요도 수는 그레이브즈, 일라오이, 말파이트, 녹턴으로 보시면 됩니다. 코그모의 경우 잘 나오면 삼성각을 봐주시는 게 좋지만 이 덱의 핵심은 삼성작이 잘 된 유닛들로 지속전투를 이끌어 전투기계 시너지의 효율을 극대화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 코스트 유닛들의 삼성작을 우선으로 본 뒤 여유가 있을 때만 삼성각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벨업 타이밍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사팔 리롤 후에 유닛 중 하나 이상이 삼성이 되었다면 피관리가 수월하기 때문에 오십 원까지 돈을 모아주시는 게 좋고, 그 뒤로 삼성작이 둘 이상 되었고 피관리가 잘 된 상황이라면 오십 원 리로 레벨업을 누르면서 팔 렙을 찍은 뒤 우르곳을 찾아 육전투기계 시너지를 맞춰주시는 게 좋고, 사팔 리롤 후에 삼성작이 된 유닛이 하나거나 없는 상태라면 둘 이상이 삼성이 될 때까지 오 렙 리롤을 해준 뒤에 레벨업 플레이로 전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외로 전투기계 시너지 아이템이 있을 경우에는 칠 렙 때 육전투기계 시너지를 맞출 수 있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오 렙 오십 킵 리롤을 더 해서 코그모의 삼성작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덱의 배치 방법입니다. 먼저 덱의 앞라인을 담당하는 일 코스트 유닛들은 일 선의 배치의 탱커 역할을 수행하게 하도록 합니다. 코그모는 이 선의 배치에 걸어나오면서 발생하는 딜 로스를 없애주도록 합니다. 카르마는 코그모 쪽 구석에 배치해 코그모를 불치그랩으로부터 방지해주도록 합니다. 카시오페아와 빅토르는 사 선에 배치해줍니다. 우르곳의 경우 사거리가 짧아 이 선이나 삼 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고속연사포가 있을 경우 사 선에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입자 유닛들의 경우 상대방의 핵심 후방 딜러 유닛 쪽으로 뛰게 배치해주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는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덱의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아이템의 경우 코그모의 코어템이자 덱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으로 코그모의 딜링과 생존력 모두 크게 높여줄 수 있는 가장 우선으로 만들어야 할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 스태틱과 루난의 허리케인의 경우 코그모의 핵심 딜템으로 두 아이템의 효과가 코그모의 전투기계 시너지에 발동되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레드 아이템을 만든 상황이라면 루난의 허리케인의 효율이 더 좋지만 단일템으로는 스태틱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거인의 학살자도 코그모의 코어템 중 하나였지만 거인의 학살자의 메커니즘이 바뀌어 더 이상 코그모에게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덱은 코그모의 딜템이 굉장히 중요한 덱으로 언급한 아이템이 없는 상황이라면 삼성작이 잘 되어도 덱 파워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 코그모의 아이템 각이 좋은 상황에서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을 할 때 처음 초밥집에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쇠사슬 조끼입니다. 쇠사슬 조끼를 가져오면 덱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인 레드 아이템을 만들어줄 수 있어 좋습니다. 쇠사슬 조끼 다음으로 가져오면 좋은 아이템은 바로 곡궁입니다. 곡궁을 가져오면 코그모의 딜템인 스태틱과 루난의 허리케인을 만들 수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덱을 할 때 만들면 좋은 뒤집기 아이템은 바로 전투기계 특성 아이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투기계 특성 아이템을 만들면 칠 렙 대 육 전투기계 시너지가 가능해 굉장히 좋습니다.
말파이트를 사용하실 때는 말파이트나 그레이브즈 둘 중 삼성이 빨리 뜬 유닛에게 넣어주시면 좋고, 나르를 사용하실 때는 나르에게 넣어 사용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최종 조합의 핵심 유닛들의 각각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말파이트에게는 주로 차원문을 넣어 앞라인을 튼튼하게 하도록 합니다. 차선책템으로 워모그나 덤불조끼나 용의 발톱과 같은 탱템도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일라오이에게는 수호천사를 넣어 생존력을 높여주고 이온 충격기로 덱 전체의 딜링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수호천사와 이온 충격기의 경우 한 쌍으로 한 유닛에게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후반부까지 일라오이의 삼성작이 잘 되지 않았다면 삼성인 말파이트나 나르에게 옮겨주시는 게 좋고, 이 경우 전투기계 시너지 아이템을 같이 넣어주시면 이온 충격기의 전투기계 시너지가 발동되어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레이브즈에게는 도적의 장갑을 넣어 딜과 탱 모두 챙겨주도록 하고, 녹턴에게는 얼어붙은 심장을 넣어 상대방 핵심 유닛을 저격해주도록 합니다. 코그모에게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레드는 고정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남은 자리에는 스태틱이나 루난의 허리케인 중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스태틱의 단검 두 개를 사용해주셔도 효율이 좋습니다. 차선책템으로 정의의 손길이나 수은 같은 아이템을 만들어 생존력을 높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빅토르에게는 남는 지팡이 아이템을 넣어주도록 하고, 슈진의 창이나 블루와 같은 마나템을 넣어 스킬 쿨을 빠르게 돌려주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 덱인 사팔리롤 전투기계 덱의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